안녕하세요. 오늘은 오이를 몇 달간 보관을 해도 아주 싱싱하고 아삭아삭하고 시원하게 보관하는 팁, 맛있게 드시는 방법도 알려줄게요. 꽁다리는 쓴맛이 나니까 내삐리고, 그지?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썰어주시면 돼요. 먹기 좋게. 나는 입이 크면은 크게, 입이 작으면은 쪼매나게. 이렇게 썰어가지고요. 일단은 봉다리에 집어넣으면 돼요. 봉다리에 집어넣고 하면 끝이라 해요. 아주 쉽지? 예, 끝인데, 더 맛있게 드시는 방법은 뒤쪽에 알려드릴 테니까네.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고요. <laughs> 댓글도 한번 적어주고요. 댓글을 많이 좀 적어주셔야지 제가 이 영상이 저 위에 띄워준답니다. 유튜브 알고리즘이. <laughs> 요래가 요것도 먹기 좋은 크기로. 사람마다 다 식성이 다르고 또 요리하는 방법이 또 다 다르잖아요. 그제? 동글동글하게만 썰어 놓으면 다른 요리할 때 또 못 하잖아. 그래. 각자 내가 하고 싶은 요리 방법대로 이렇게 내가 봉다리에 또 놔놓고, 또 우리 왜 또 이래 채 썰어 갖고 하는 요리도 있잖아요. 냉국도 해야 되고 국도 끓여야 되고 볶아먹어도 되고 오이 갖고 여러 가지 다양하게 하는 방법 있잖아요. 그지? 그럼 요래가 채 썰기도 하고 이렇게 놔두고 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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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요것도 봉다리에 담으면 돼요. 아이고, 이 책 받친 거 이게 도마 어디서 샀냐고 자꾸 물어보셔가지고 제가 찾아보고 올려놓을게요. 제품 구매에. 안 그러면 영상 밑에 더보기에도 있거든요. 이게 한 번씩 품절되고 없고 다 팔리고 없다 하더라고요. 세 가지 방법으로 일단 해볼게요. 또 다른 방법 있으면은 댓글로 한번 좀 적어주이소. 다르게 나는 이래 쓴다. 그래 안 썰고 그러면은 그것도 적어주면 돼. 그럼 다른 사람들이 보고 또 참고하잖아. 오이 맛있게 드시는 방법도 개인적으로 알고 있으면 적어주면 다른 사람이 또 보고 따라하고 이러면은 그게 그것도 봉사하는 겁니다. 봉사하는 게 자꾸 자꾸 쌓이면은 좋은 일이 한꺼번에 빡 터진다 합니다. 한 방에 어느 날 갑자기. <laughs> 댓글도 자꾸 악플 달고 그러면은 그게 나중에 쌓여가지고 내한테 다 돌아옵니다. 안 돌아오면 저 밑에까지 내려간다 하더라고요. 그래, 그런 거 하지 마이세요. 우리 의원님들은 다 너무 좋으셔가지고 아무도 그렇게 하는 사람도 없다. 근데 내가 가만 보일게. 다 방장 따라간다 하더라고. 내가 이거 방장이라 해야 되나 뭐라 해야 되나. <laughs> 그렇게 하면 지 자랑한다. 예, 요래갖고 통째로 오이도, 요래가 보관하는 방법. 통으로도 해보고 썰어가도 해보고 해줄게요. 요래가 냉동실에 넣어갖고 하루 있다가 24시간 있다가 보여줄게요.
예, 하루 지났어요. 아, 이거 내가 청국장 얼린다고 얘 나한테. 하루 지나가 끙끙 얼었어. 끙끙. 응, 끙끙 얼었어. 끙끙 얼었는 거 이거 보이소 이거. 돌처럼 막 못으로 못 박아도 되겠다. 막 망치같이 막 어찌 얼었는지. 요거를 구워갖고 녹아야 돼. 그냥 뭐 막 이빨 다 막 실어가지고 못 먹어. 이빨 잘못하면 부러질 때네. 좀 놓고 올게. 구워가지고. 놓고면 물 수 있나? 오이 사갖고 와 냉장고 열어놓으면 자꾸 이게 곰팡이 피고 상하고 물러가 못 먹잖아요. 그지? 너무 아깝더라고요. 오이가. 이게 뭐 다이어트에도 좋다고 해가지고 몸에 노폐물도 빼주고 더위에도 이제 이게 좋다 그래가지고 사놓고 생기니 물기라고 사놓으면 꼭 이제 안 먹어가지고 모르고 그러더라고요. 그래가 이 보관하는 방법도 제가 아들한테 배웠어요. 아들한테. 예. 녹았어, 녹았어. 끈끈해. 한번 먹어볼까? 아이고야, 막 육즙이 막 팡팡 나온다. 팡팡. 아이고야, 막 진짜 시원하네. 막 물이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 입안에 막 한 거 고이가 막 아삭아삭 하는 소리 들었지? 예, 반찬도 한번 해볼게요. 오이 무침하고 몇 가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우회하는 거 자세히 단디 보이세요? 구독도 한번 눌러주고, 구독은 무료입니다. 이런 거 무치는 데는 우리 엄마가 옛날에 맛소금 여가 무치줘가 맛소금 엿보면 그만 모든 게 다 해결됩니다. 예, 반찬 못하는 사람도 마늘 넣고 고춧가루 넣고 기름 좀 넣고, 예, 깨 좀 넣고 이래가지고 뭐 이 끝이다. 끝이야. 오이에 단맛이 들어있어가지고 저는 설탕 잘 안 넣거든요. 그래서 이래가 무쳐갖고 먹으면은 엄청 실이 맛있어요. 얼었는 것도 맛있는 거 내가 지금 한번 먹어볼게요. 잠깐만 있어 보이세요? 아이고야, 막 그냥 안 얼었는 오이보다 더 시원하고 엄청 맛있네. 아삭아삭 소리도 들리지? 예, 요거는 또 내가 냉국을 한번 해볼게요. 오이 냉국 있잖아, 그지? 이래가 뭐 볶아 먹어도 되겠다. 오이 볶아 먹잖아요. 국도끼리 먹고. 여러 가지 해도 되겠네. 오이 남았는 거 냉동실 여놨다가 꺼내갖고 뭐 된장에 넣어도 되고 막 이것저것 다 다양하게 활용하시면 되겠어요. 오이는 뭐 집집마다 냉장고 여놓으면은 이게 잘 상하더라고요. 잘 모르고 곰팡이도 잘 피고 이러더라고 이게. 매나 오이 무침하고 양념은 똑같아요. 그 대신에 맛소금 안 넣고 꽃소금 넣었어요. 맛소금을 넣으면 닝닝하잖아요. 이게. 식초 제가 만든 거 오디 식초라. 좀 장 넣고 기름 좀 넣고 이래가 무침, 나물 무침 이런 데는 맛소금 넣으면 아이고 뭐 딴 거 열 필요도 없다. 막 입에 짝짝 붙는데, 그리고 물 생수 붓고 국물 요리할 때는 맛소금 넣으면 국물이 좀 닝닝하게 돼. 나는 꽃소금 넣어요. 꽃소금. 이래갖고 아, 맛있겠지? 한번 먹어볼게. 이것도 아삭할란가? 음, 음, 맛있어. 음, 대빵 맛있어, 대빵. 음. 이거 내 혼자 다 물기라 가지고 숟가락으로 막 퍼무어요. 아이고 더러워 죽겠다. 묻는 숟가락 또 엮고 이카까 싶어가지고 미리 사서 합니다. <laughs> 예, 통째로 얼어놓은 오이는 또 괜찮은가, 또 안 괜찮은가 제가 또 한번 먹어보고 알려드릴게요. 한번 먹어볼게요. 어떤 맛이나. 속은 멀쩡하다. 근데 안 썰고 그냥 넣고 해도 맛있어요. 썰지 말고 그냥 통째로 올려도 괜찮아요. 예, 이거 내가 밭에서 뜯어하는 전구지 이거 넣고 이렇게 김치처럼 이렇게 담아가지고 냉장고 넣어놔고 잡수면 뭐 식이지 뭐. 먹어볼까. 이웃님들 항상 좋아요 구독 많이 해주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요. 고맙습니다.